예, 오늘 이야기도 아마 재밌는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주에 산타크루즈가 신차 발표를 했죠. 신차 발표? 뭐 그 reveal 행사를 했죠. 어떤 디자인이 나올지 뭐 이렇게 했는데, 제가 제목을 반갑지 않은 만남이라고 지어놓은 이유가 있어요. 산타크루즈랑 사이버트럭이랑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이즈 면에서 엄청나게 틀린데요. 이 둘이 우연치 않게 만났는데 아무튼간 거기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하고요. 내용을 잘 따라와 보세요. 6년을 기다린 현대의 산타크루즈입니다. 왜 6년이라고 했냐면 2015년에 오토쇼에서 산타크루즈를 발표하겠다고 그때 이름하고 모양하고 다 보여줬었어요. 그런데 무려 6년을 기다려서 2021년인 올해 드디어 출시를 한다고 나온 거죠. 산타페가 아니라 투싼 베이스로 나왔는데 왜 그러면 투싼 크루즈가 아니고 산타크루즈냐 자꾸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산타크루즈는 이렇게 아름다운 도시예요. 여기가 산호세고 샌프란시스코고 이 밑에 아주 부자들이 사는 이 해안가 동네입니다. 부럽죠. 이런데 돈만 있으면 이런 데가 사면 참 좋을 텐데, 그죠? 아무튼 이런 동네에 있는 거고요. 그래서 산타크루즈, 그러니까 그냥 투싼이면 뭐 투싼, 그 아리조나의 투싼 지역을 따른 거예요. 산타페랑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근데 아무튼가 왜 미국에서 생산을 하나? 그 들으셨어요? 미국에서 생산하고 한국에 안 팔아요? 한국에 안 팔아. 왜 이렇게 됐을까요? 노조 때문이라는 얘기가 있는 분들이 많은 거를 봤는데 언론에 노조 때문은 사실은 아니고요. 예, 맞아요. FTA 관세 때문입니다. 2018년 기사인데요. 한미 FTA를 맺을 당시에 어떻게 했냐면 뭐 농산물, 우리나라가 제일 이 뭐죠? 양보 못하는 게 있죠. 쌀 같은 건 수입 안 돼 막 이러는 거. 그 우리 농부들 지켜야 되니까 지켜야 될 건 지키고 포기해야 될 건 포기하는데, 그때 포기하는 걸 뭘 포기했냐? 픽업 트럭을 포기했어요. 그때 당시에 기사를 좀 보시면은 뉴델리에서 갖고 온 건데, 이때 뭐라 그랬냐면 우리나라는 픽업 트럭을 만들지도 않는 데다가 이거 뭐 어차피 팔아봐야 몇 대나 팔리겠냐. 미국 시장이 사실은 미국 시장 자체가 픽업 트럭이 강자이기 때문에 몇 대 못 팔기 때문에 이건 우리가 포기하겠다. 그래서 원래 관세가 2021년에 끝나기로 돼 있었어요. 관세가 무려 25%. 4천만 원짜리 자동차면은 1,000만 원의 세금이 붙는 거야. 근데 20년 동안 우리는 미국에 차를 팔지 않겠어 라고 얘기를 한 거죠. 2041년까지 현대자동차가 됐건 쌍용이 됐건 누가 됐건 다 수출이 안 됩니다. 미국으로 다시 본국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예 미국에다가 공장을 세워가지고 거기서 만들어버리는 거죠. 세금 25% 안 받고. 그러면 미국에 생산한 게 한국으로 올 수 있느냐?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뭐 관세에 관련해서는 잘 모르기 때문에. 자, 그러면 한국은 한국에다가 공장을 한국에서 원하면, 이게 한국에서 요즘에 픽업 트럭이 또 대세라고 하죠. 요즘에 이쪽으로도 갈 움직임이 꿈틀꿈틀 나타나고 있다. 뭐 캠핑 문화 뭐 이래가지고 캠핑도 되고 뭐 농사일도 하고, 이게 사실은 써보면은 편하다고 하니까. 저는 픽업 트럭이 잘 안 맞더라고요. 써봤는데 승차감 꾸물꾸물하고 트럭이 있으면은 이렇게 뒤에 짐 싣고 다니는 게 얼마나 자주 있을지 몰라서, 이게 사면 또 동네 뭐죠, 이삿짐 센터 되는 거잖아 또. 아무튼간 그래서 잘 모르겠는데, 한국에서는 또 한국에서 공장을 세워서 할 수도 있겠지만 진짜 할지 안 할지. 우파 채널에 보니까 한국에서 생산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영상이 있던데 가서 보시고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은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미국에서 생산한 거는 미국에서 파는 겁니다. 네. 아무튼 이거는 뭐 되면 되나 보다 하고선 기다려야지 잘 이제 예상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은 예상을 하면 예상이 참 많이 빗나가는 나라라는 거를 제가 좀 많이 깨닫고. 자, 근데 이름이 골 때리게 나왔어요. SUV도 아니고, 그죠? Sports Utility Vehicle도 아니고, Sports Utility Truck도 아니고, 그 다음에 픽업 트럭도 아니고, 이름이 SAV라고 나왔어요. SAV. 이 뭐야? 사브? <laughs> Sports Adventure Vehicle이랍니다. 이걸 왜 이런 식으로 이름을 바꿨을까요? 왜 SUV라고 하지도 않고 SUT라고 하지도 않고 처음 보는 픽업도 아닌 SAV라는 사브라는 이상한 처음 듣는 단어를 들고 나왔을까요? 해괴한 이름. 왜 그랬을까? 왜 현대가 이런 이름을 들고 나올 수밖에 없었을까요? 일단 미국의 기본 지식을 좀 알려드려야 되는데요. 픽업 트럭은 미국의 거의 심장입니다. 그 심장 핵심. 미국에서 픽업 트럭, 아까 전에 FTA에서 픽업 트럭만큼은 건들지 마라 라고 얘기할 정도로 얘네들한테는 이게 쌀인 거죠. 쌀. 그죠? 아까 우리나라한테 쌀을 안 건드릴 테니까 픽업을 건드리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죠? 그만큼 픽업 트럭이 중요한 시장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는 강자들이 많아요. 포드에서 만드는 F-150, 250, 350, 450, 550, 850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엄청 많아요. 그 150 시리즈가. GM은 한국에 들어가서 아시지만 콜로라도가 있고 실버라도가 있고 GMC, 캐논, 유칸 뭐 엄청 많죠. 램도 많아요. 그죠? 닷지의 램 트럭도 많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엄청 많기 때문에 요게 뭔지 아시죠? 요게 한국에 들어간 콜로라도는 아니고요. 요거는 뭐다? 실버라도입니다. 이게 지금 사람이 쓰면은 이건 좀 작은가? 여기 밑에 발판이 있을 정도로 큰 차예요. 그러니까 이게 올라타기도 힘든. 포드 마찬가지, 여기 발판 보이시죠? 포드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큰 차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마 full size 픽업이라고 할 겁니다. 정확하게 세그먼트를 제가 잘못 말해도 좀 용서해 주세요. 요게 닷지의 램 트럭이죠. 닷지 여기 보이시죠? 이 뭐 맨날 이게 towing capacity, 그러니까 견인력 이런 거를 많이 말하거든요. 견인하는 거, 이거 이런 거 끌고 광고 보면 맨날 광고에 이런 거 끌고 막 산을 올라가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얘들은 이 힘의 상징이고 약간 남자들 여기서 내리는 사람하고는 싸움 걸지 말라 막 이러는 그 약간 남자의 상징 막 이런 걸로 나타나는 트럭 시장이 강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데다가 현대가 도전을 했을까요? 안 했지. 이런 데다가 도전하면 큰일 나죠. 그러면 이렇게 팍 맞죠. 뺨 맞죠. 그러니까 이름을 어떻게 지었습니까? SAV라고 지은 거예요.
아무도 하지 않는 곳에 도전장을 내민 거죠. 도전장을, 야, 우리가 1번이야 1번이야 하고선 내민 거죠. 그런데 사실은 이게 미드 픽업 시장이라고 하는 그 아까 풀 사이즈 그 실버라도라든지 아니면 F-150 같은 풀 사이즈 말고 그거보다 살짝 작은 mid size 시장도 굉장히 치열합니다. 이거 보시면 2021년 기준으로 mid size 픽업, 그러니까 그 풀 사이즈보다 좀 작게 나온 거예요. 베스트 모델 7가지를 갖고 왔는데 7등 프론티어 닛산 거 잘 안 팔리죠. 거의 안 팔립니다. 타코마 이건 좀 팔려요. 도요타에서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포드 레인저 요거는 잘 팔리죠. 왜냐면 포드 계열이기 때문에 잘 팔리죠. 그 다음에 GMC 캐년, 요게 그 콜로라도랑 같은 베이스로 알고 있어요. 한국엔 GMC가 안 들어가죠. 그죠? GMC는 조금 더 고급 트럭의 캐딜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GM 캐딜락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려나? GM 캐딜락. 조금 더 내장재를 화려하게 하고, 쉐비 콜로라도, 콜로라도가 한국에 들어가서 많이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2등이 짚 글래디에이터. 글래디에이터는 원래 픽업이 아니었는데 여기 이게 2019년인가요? 제가 한번 영상 만든 적이 있는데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이 뒤에 베드를 싣고 새로 출시된 거죠. 그 다음에 혼다 리지라인이 그나마 mid size 픽업 트럭에서는 인기가 좀 있습니다. 요게 타보면은 아는데 이게 약간 승용차 타는 느낌에다가 아까 얘기한 꿀렁꿀렁한 것도 좀 적고요. 뒤에 베드가 좀 독특합니다. 열리는 것도 이런 식으로 테일게이트가 열리는 것도 독특하고 여기 붐박스라든지 전기 연결하는 거라든지 되게 편리하게 많이 머리를 썼어요. 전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아무튼간 전 이거 다 타봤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픽업은 별로 탈 때 이렇게 승차감, 하차감 이런 것들은 좀 뽀대가 있어서 좋긴 한데 막상 타고 다니기에는 기름값도 많이 들고 불편하고, 아무튼가 이런 거 보면은 전체 트럭을 다 떨어져 봤을 때 포드가 1등, GM이 2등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은 이게 지금 2020년 first 3 quarter만 나온 거지 이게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해요. 포드가 이겼냐 GM이 이겼냐, 얘네 둘이 거의 60%에서 66% 정도를 33, 33을 늘 먹고요. 그 다음에 FCA 크라이슬러가 닷지로 가지고 나머지 20을 먹고, 그러니까 얼마예요? 80에서 85%를 먹고 나머지 20%들을 이런 이제 짜잘한 도요타라든지 닛산, 혼다 얘네들이 이제 가져가면서 먹고 있는 거죠. 도요타는 타코마보다는 얘가 갖고 있는 툰드라라는 풀 사이즈도 있어요. 그래서 얘가 조금 시장을 먹은 거고, 이것도 도요타가 그 시모노, 도요타는 고장이 안 난다 그런 이미지로 캘리포니아 쪽에서는 많이 팔리고 있는 걸로 아는데 이쪽 동부 쪽에서는 그렇게 인기가 크진 않아요. 그러면 현대는 아예 이쪽도 아닌 새로운 세그먼트를 노리는 거다. 이런 토요타만 봐도요, 지금 되게 낮죠. 키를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것도 되게 작죠. 혼다는 이런 식으로 리지라인 이렇게 독특하게 유틸리티를 많이 할 수 있는 또 아이디어 제품으로 틈새 마켓을 노리는 거고, 현대는 어떤 틈새 마켓을 노리느냐? 새로운 세그먼트 어디냐? 컴팩트 픽업 시장. 리지라인보다도 무려 38cm가 작다 그랬나요? 38cm면 여러분 이만큼이 작은 10cm, 20cm, 30cm, 40cm 이만큼이 작은 거야.
이만큼이 작은 자동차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보다도 더 작은, 얘네들보다 더 작은 small segment or compact segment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세그먼트 시장은 사실은 별로 없거든요. 그리고 차량 사이즈 한번 볼까요? 전장은 497, 폭이 190. 이게 한국에다가 생산해도 괜찮겠죠? 우리나라 주차장도 좁은데, 이 주차장 좁은데 이런 여기 놓는 거 괜찮죠? 문 열고 닫기. 이거 뭐 실버라도 같은 거 들어가면 2m 넘기 때문에 문 열기가 너무 힘들죠. 그죠? 전고가 낮아요. 다 보시다시피 전고가 170cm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키가 어느 정도 되시면 눈으로 지붕을 내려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거죠. 그죠? 실물로 보면 ridgeline보다 확 작은 느낌입니다. 실물은 확실히 작은 느낌이 들 수밖에 없는 게 ridgeline도 되게 작거든요. 혼다도 되게 작은데 이거보다 더 작으니까 이제 작죠. 그다음에 축거가 3m, 아이오닉하고 똑같죠. 회전 반경 6m. 그 다음에 베드가 좀 문제인데 이게 요거가 메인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게 요게 4피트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전거 하나를 싣기가 어렵죠. 1.2m니까 자전거를 싣기는 좀 어렵고 문을 개방하면은 이제 타이어가 좀 튀어나오면서 실을 수 있는데 이게 잘 팔릴 수 있냐 없느냐는 좀 두고 봐야 돼요. 왜냐면은 이게 라이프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라이프 스타일 때문에 뭐라고 하냐면 이 동부에서 막 짐 싣고 막 트럭 운전사들이 운전하는 게 아니라 여기 뒤에 뭐라고 찍혀 있냐면 Made by California Design Center인가 뭐 이런 식으로 찍었대요. 그리고 얘기가 뭐냐면 캘리포니아 라이프 스타일. 그러니까 약간 캘리포니아 애들이 이렇게 늘 겨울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뭐야 자전거 타고 서핑하고. 얘네들의 캘리포니아의 좋은 점은 뭐냐면 동쪽으로 조금만 가면은 눈 덮인 산을 금세 갈 수가 있고 좌측으로 조금만 가면 바다가 나와요. 그러니까 여름에 서핑과 스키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도시가 캘리포니아거든요. 그래서 Made by California라고 한 얘기는 캘리포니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추겠다. 그러니까 약간 스포츠 레저 차량으로 만들겠다라고 타겟팅을 한 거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 잘 맞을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저는 잘 모르죠. 이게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죠. 근데 여기 이제 독특한 게 나온 게 미국 애들한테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게 이 뭐 parabolic인가 뭔가 이거 하는 이 앞에 그릴, 데이라이트 그릴 이런 것들이 좀 이쁠 수도 있고 기괴하다라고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애들이 잘 지금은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데 뭐 두고 봐야 되겠죠. 그런 거 아니고서는 좀 이쁘게 뽑힌 것 같긴 해요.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아무튼간 이게 출시를 했어요. 근데 현대랑 제가 제목에서 얘기했잖아요. 그 현대랑 테슬라랑 갑자기 무슨 뭐 반갑지 않은 만남을 했다 그러는데 무슨 얘기를 하느냐. 지금 출시와 함께 짜증나는 두 군데 회사가 있었는데 제가 지금 말한 대로 포드와 테슬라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시겠지만 테슬라가 아니고요. 오히려 현대가 짜증이 났다는 거예요.
아니, 출시를 했는데 포드는 왜 짜증이 나고 현대는 왜 짜증이 났을까요? 포드 이야기부터 좀 해볼까요? 포드 요 트럭이 뭔지 아시는 분? 포드 요 트럭은 레인저라는 best-selling 트럭이에요. 엄청 잘 팔렸던 트럭이에요. 지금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아저씨가 머리가 여기 있잖아요. 그죠? 사이즈가 대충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이게 옛날에 나왔던 스몰 트럭입니다. 이게 스몰 트럭. 옛날에 스몰 트럭이 이미 있었어요. 스몰 컴팩트, 지금으로 얘기하면 뭐 컴팩트 트럭 정도 되겠죠. 요 정도 사이즈의 트럭이었는데 이게 엄청나게 best-selling이었어요. 이게 정확하게 찾아보지는 않았지만 100만 대가 넘게 팔린 거예요. 수백만 대가 팔렸다라고 들었어요. 이 레인저 트럭, 이 젊은이들한테, 노인들한테, 모든 전 연령층한테 인기를 얻었던 이 best-selling 레인저스가 시간이 지나면서 트럭 사이즈를 점점 더 큰 사이즈를 원하는 시장 때문에 단종이 됐어요. 그러다가 레인저가 다시 재출시합니다. 2010 몇 년에 다시 재출시를 하는데요. 보다시피 지금 키로 대충 느낌이 오시죠? 이게 지금 얼마나 큰 트럭인지. 더 이상 스몰 사이즈가 아니었어요. 새로 나온 레인저스는 이게 출시한 이유가 뭐냐면 타코마 이런 애들이, 혼다 릿지라인 이런 애들이 풀 사이즈가 아니라 이런 시장을 먹겠다고 들어오니까 포드에서 짜증나가지고 야, 이 시장을 우리가 뺏기면 안 되겠다 그래서 레인저스를 다시 출시해가지고 나온 거죠. 그래서 사이즈를 엄청 더 키워가지고 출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국 시장에는 대부분 다니는 차를 보면은 되게 큰 풀 사이즈 픽업 트럭과 엄청나게 큰 mid size <laughs> 픽업 트럭밖에 없어요. 미드 사이즈도 한국에서 콜로라도 보셨잖아요. 그죠? 콜로라도 보시면 알겠지만 작지 않아요. mid size라고 얘기하지만 결코 mid size라고 얘기할 만큼의 사이즈가 아니에요. 지금 보다시피 포드의 mid size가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어느 정도인지 개념이 오시나요? 이게 지금 되게 작죠. 그러니까 이런 거 250, 350 이런 거 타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 아, 이게 뭐 제가 집에 시험하느라고 갖고 오잖아요. 그 차고 문을 닫을 수도 없을 뿐더러 어떤 트럭은요, 여기가 너무 높아가지고요, 이게 집에 이렇게 차고가 있잖아요. 차고의 문을 이렇게 벽을 얘가 기대가지고요 들어가지를 않아. 아무튼간 이게 미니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콜로라도가 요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좀 오시죠. 근데 지금 포드는 더 작은 산타크루즈와 같은 세그먼트를 솔직하게 얘기해서 공략을 하고 있었어요. 이걸 공략하고 있는데 현대가 메롱 하고선 더 작은 세그먼트를 출시를 먼저 빵 해버린 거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2022년, 그러니까 올해 출시하는 게 2021년에 출시하는 게 2022년 라인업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에 뭐냐? 바로 이 레인저보다도 하나 더 작은 스몰 아니면 compact 픽업 트럭으로 얘기하는 매브릭입니다. 매브릭. 포드 매브릭은 지금 어떤 식으로 어떻게 이쁘게 나올지는 뭐 그 예상도는 있지만 지금 정확하게 나온 거는 이렇게 camo 사진으로 찍혀 있는 거. 공장에서 조립하는 게 유출이 됐죠. 사진이 유출이 되는데 이렇게 보기에는 별로 안 예쁜 것 같아.
이렇게 보기에는 별로 안 예쁜데 막상 나와 봐야죠. 아무튼가 이렇게 보기에는 별로 안 작아 보이는데 이런 사이즈라고 하니까 요 사이즈를 출시하겠다고 2022년 출시를 2021년 말에 아마 발표를 할 텐데 요거를 기다리고 있는데 현대가 메롱 하고선 먼저 낸 거죠. 포드 먼저 내니까 짜증나죠. 자기네가 먼저 냈으면 좋았을 거를 브롱코 나왔잖아요. 브롱코, 그죠? 브랑코 내는 것처럼 이런 사이즈로 같이 내놓고를 했었는데 현대가 SAV라는 희한한 이름을 내면서 먼저 메롱하고 나왔는데, 그래서 짜증나는 회사 한 군데, 포드는 짜증 날만 하죠, 여러분. 보다시피 포드는 좀 짜증이 날만 했지. 그런데 현대는 왜 짜증이 나? 현대가 출시한 거 아니에요. 현대가 출시를 했는데 왜 짜증이 났을까요? 왜? 바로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이 해필 현대가 출시한 그 주에 일론 머스크 형님께서 사이버 트럭을 타고 텍사스로 등장을 하셨습니다. 굉장히 짜증나는, 이렇게 갑자기 공장에 CEO가 사이버 트럭을 타고선 등장을 해버리니 온통 뉴스가 사이버 트럭으로 뒤덮이는 상황이 온 거죠. 그러니까 현대는 미디어의 그 스포트라이트를 다 받아야 되는데, 현대, 현대야, 현대가 새로운 SAV라는 거를 개척했다 막 이래야 되는데, 이거 미워할 수도 없고 싫어할 수도 없고 사랑할 수도 없는 이 일론 형님이 딱 등장을 해가지고 모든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는 사이버트럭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다 막 이런 식으로 난 거죠. 막 공장에 있는 사람들 환호하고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인터넷 이분들은 뭐 광고 안 하죠. 미디어 팀도 없죠. 그냥 모든 인터넷에 관심은 다 사이버트럭으로 몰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이버트럭 이제 일론이 갖고 온 게 과연 이게 양산 모델에 얼마나 접근한 거냐고 제가 좀 자세히 봤는데요. 다음 편으로 사이버트럭 분석, 사이버트럭 긴급 분석 장장장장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좀 꼼꼼하게 보자고요. 여기에 보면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진짜 이렇게 나올까?